아, 요즘 날씨가 너무 좋잖아.
좋지, 날씨 좋지.
우리 캠, 캠핑 좋아하잖아.
캠핑 좋아하지, 캠핑 좋아하지.
이제 캠핑의 계절이
캠핑의 계절이지, 계절이지.
가야지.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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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앵무새지.
앵무새지, 앵무새지.
오, 나무 냄새.
그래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아니, 사각사각이 되게 딱 들어오자마자 나무 냄새가 나더라고요.
아, 예. 다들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네. 오, 예. 아니, 사각사각이 어떤 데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나무 냄새를 잘 맡으셨고요.
예.
나무 냄새가 나듯이 저희는 나무를 가지고 뭐 가구도 만들고 뭐 여타의 공예품도 만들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나무 용품들을 만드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아. 근데 제가 사실 이제 알기로 주문 제작이나 이런 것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거의 대부분이 주문 제작 형태로 많이 제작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사각사각을 좀 이렇게 알아보니까 사회적 기업이라고 이렇게 써있던데 여기서 좋은 일도 많이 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어, 이제 외부에서 좋은 일이라고 칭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데, 저희는 이제 지역에서 같이 살아가는데 당연히 기업이 해야 될 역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뭐 예를 들면 소녀상을 만들어서 위안부 문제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한다던가,
아, 네. 네. 예.
오,
아니면 저희가 이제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가구를 만드는 거니까 책상을 만들어서 원목 가구를 갖고 싶어하는 친구들한테 이렇게 좀 무료로 나누어 준다던가.
아. 네. 예. 그 뭐 대상이 근데 그럼 뭐 이렇게 딱 말씀해 주시면은 그럼 대표님 저도 원목 가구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버리면은 사실 또 굉장히 뭔가 좀 기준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쵸, 그쵸. 그게 이제 저희가 따로 어떻게 기준을 정하기가 좀 애매모호해서 저희는 이제 보통 저희가 기부할 때나 아니면 그런 것들 보낼 때
예.
음,
먼저 요청이 들어오거든요. 보통 학교에서 요청이 들어온다던가 학교에
어,
아.
우리 이런 학생이 있으니 좀 달라 뭐 이렇게 한다던가 아니면
친구들.
아. 예.
동사무소라던가 이런 지자체 쪽에서 저희 쪽에 이제 이런 친구가 있으니 가구를 좀 기부해 줄 수 있습니까?
음, 음, 음,
라고 이제 요청이 들어오면 저희 내부에서 이제 보고 아
아.
어,
우리가 이제 저희가 기업이다 보니까 무한정으로 해줄 수 없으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뭐 분기에 한, 한 명씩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 건강한 기업에서는 건강한 일을 하고 건강한 일을 통해서 또 그 기업이 또 건강해지는 계속 이 선순환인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나무 같으셔.
네, 어?
오,
저희가 사실 이제 온 이유가 날씨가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캠핑을 가고 싶은데 그 캠핑 용품에 대한 좀 그런 게 있는지 궁금해가지고요.
네. 아, 그쵸. 아, 아, 정말로 이게, 이게 뭐 짠 것처럼 잘 찾아오셨는데,
뭐죠?
왜요, 왜?
아, 저희가 지금 캠핑용품을 런칭하려고, 네, 제품을 이제 만들어 놨거든요.
어? 아, 진짜요?
Oh my god.
예.
뭐 이제 저희도 소비자들의 이제 니즈를 보다 보니까 아, 이런 용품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와우.
예.
의견을 많이 받고
예.
오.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이건 정말 운명인 것 같습니다.
야, 아, 그러면 지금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저희가 아유, 보러 가시죠.
아, 네네.
가자, 가자, 가자.
네.
가자, 가자.
와, 대박.
운명이야.
야, 소개 좀 해주세요.
보통 이제 기존의 캠핑용품들은 대부분 다 플라스틱이라던가 아니면
네.
네.
이런 걸 썼는데 저희는 원목을 다루고 있더라고요.
친환경적인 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서치를 하다가 여기다.
아유, 네네. 아유, 정말, 정말 잘 찾아주셨네요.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중점적으로 만드는 하나가 일단은 휴대성이 좋아야 되고 다른
어,
네, 네.
원목보다 좀 튼튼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무늬라던가 이런 패션 감각이 나는 감성 캠핑을 할 수
음.
갱성.
있는, 네.
갱성.
조립이 되게 간단합니다. 일단.
요 두 개를 이렇게 겹치시고 네. 여성분들 쉽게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겹치시고. 어, 근데 이거 애기들도 좋아하겠다. 애기들이요? 네. 네. 아, 네. 애가 둘이 있어가지고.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겹치신 다음에 요게 이제 안쪽에 판을 지탱하는 게 되어 있는 거죠. 바깥쪽에서 이렇게 끼우는 방식.
아, 그러면은 이 밑에 있는 테이블도
똑같은 거잖아요.
네, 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어.
아.
조립하고 분해하는 방식으로.
And 테이블, and 아이스박스 거치대.
네.
이거, 이거는 뭐예요?
이게 일종의 워터 저그 받침대라는 건데,
네. 네.
오.
이게 캠핑의 필수가 또 물이 있어야 되니까 테이블에다 올려놓고도 할 수 없으니 이렇게
그렇죠, 우리 있어야죠. 그렇죠.
아, 그래서 이게 필요하구나.
받침대, 네, 이렇게 놓고 사용하는 거예요.
어,
그죠, 그죠, 그죠. 뭐 이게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 위에 이제 판을 뭐 원형으로 교체하거나 사각형으로 교체하면 이렇게 저희가
네. 네.
의자로.
의자로도 쓸 수 있고, 네.
아.
네, 이렇게 분리가 되고, 이것도 이렇게 분리가 돼요.
네. 어?
네.
마술인가요?
그렇죠. 아, 또 마술로 표현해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이야. 오, 진짜 너무 좋은데요? 그러면 이 사이즈보다 조금 작은 것도 저희가 좀 쓰고 싶습니다 하면은 그게 가능한 거예요.
아, 그것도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이렇게 긴 거.
당연하죠. 네.
그럼 질문이요.
네.
이거 의뢰하고 싶으면은 어떻게 연락을 드려야 되나요?
어, 일단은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 조만간 런칭 될 거고, 또
아,
아.
하나 방법은 저희 이제 사각사각을 쳐서 주문 직접 전화를 하셔도 되고요.
아, 전화로.
네.
아.
그럼 제작 기간은 어느 정도? 상품에 따라서.
보통 이게 상품에 따라 좀 다른데, 이렇게 풀세트로 한다고 하면 보통 사 일 정도? 네, 사
어, 금방데요?
어.
일에서, 네, 사 일에서 이제 일정에 따라 한 칠 일 정도? 일주일 정도 기다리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어. 그러면은 이거를 가지고 이제 떠나자.
편하다.
가자. 아, 저기 잡아주죠.
이게 바로 된다고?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되면은 대박이지. 끝.
이렇게 간편? 오!
어, 좋은데?
진리야, 진리야, 이거 만져보니까 어때?
어, 좋아.
나무 퍼즐 상어네 상어? 진리는 뭐지? 여기 뒤로 가. 어, 나무 트리. 어, 근데 이거 완전 편하다.
어?
완전 편해.
그지? 오늘 무슨 데이? 신나는 고기. Wow, fire! Fire! 테이블 있으니까 훨씬 좋지.
어. 허리 펴고 먹을 수 있어서.
<laughs>
어, 어디 앉으신 거예요?
의자요?
너무 편하다, 근데.
어, 의자.
Good.
가장 중요한 거 있어 보여. 만족하십니까?
캠핑은 라면이야.
오늘 캠핑 데이 어때요?
재밌어요!
캠핑!